토너먼트 드래프트
내 생각은 그래.
지금 방송 중 아닌 것 같은데요.
켰어요. 지금 켰어. 지금 켰어. 확인해봐요. 켰어. 돌려.
오프라인 상태인데.
어, 그래? 아닌데? 잠깐만요. 잠깐만. 어? 켰는데 방송?
오프라인 6분 전 나오고. 아니요, 방송 아니에요. 아, 이제 보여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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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요.
나왔죠?
네.
돌릴게요. 1번.
승거님, Verka님, 마바님. 참. 이건 패자전 팀이 아니지 않나요?
패자전 팀은 안 해도 돼. 안 돌려도 돼.
아, 맞네.
안 돌려도 돼. 안 돌려도 되고요. 어, 마반 팀이랑 승거형 팀 4강이고, 우리 팀은 원장형의 팀이랑 패자부활전 승자 팀이랑 해서 이긴 팀이랑 해서 하면 돼요.
그 방송상에는 이제 사다리 이제 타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.